안녕하세요, 나무꾼 우드킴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나는 은퇴하면 시골에서 집을 짓고 살고 싶다, 이런 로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대나무로 유명한 담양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네, 저희 집은 아니고요. 오늘 집 구경도 시켜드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가격, 이런 집은 과연 얼마면 지을 수 있을까? 가격도 공개합니다.
지붕 천장을 편백 루바 무절로 마감해 주셨습니다. 편백 루바 무절은 옹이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쁘죠? 가격이 비싼 값을 합니다.
편백 루바로 외부 천장을 마감해 주셨는데 비를 맞지 않는 부분이더라도 외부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외부는 습도가 높아서 곰팡이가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 외부에 사용하고자 하시면 꼭 오일 스테인으로 마감칠을 해주셔야 됩니다.
방 베란다에도 편백 루바 무절로 마감해줬습니다. 편백 향이 솔솔 아주 많이 나요. 깔끔하죠?
편백 루바는 이렇게 대부분 실내에 사용하고요. 편백 냄새, 편백 향이 오래 가도록 마감칠을 대부분 하지 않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내에서 사용하더라도 마감칠을 안 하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색이 변합니다. 약간 진한 색으로 바뀔 수 있어요. 네, 전체적으로 벽은 합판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페인트 칠을 해주셨습니다. 네, 합판으로 마감하고 페인트 칠하면 처음에는 이쁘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금방 더러워지고 오염될 수 있습니다. 벽 마감은 역시 벽지가 최고입니다.
이야, 비스포크 냉장고 부럽습니다. 저도 갖고 싶습니다. 이야, 식세기까지, 식기 세척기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전원주택에서 가장 중요한 계단. 이야, 계단 너무 이쁘죠? 멀바우 계단판하고 멀바우 핸드레일을 사용했네요. 화이트 인테리어와 멀바우의 진한 색상이 아주 잘 어울리네요.
첼판이라고도 불리는 계단 앞판 없이 이런 계단이 더 이쁘고 요즘 트렌드이긴 하지만 문제점이 하얀색 부분, 여기도 합판에 페인트 칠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지금은 입주 전이니까 매우 이쁘고 깔끔하지만 계단이기 때문에 계속 사용하다 보면 앞부분이 금방 까맣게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걷다 보면 발이 닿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계단은 앞판이 있는 계단이고요. 이렇게 걷다 보면 발이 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 계단을 만들 때 이런 부분까지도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네, 집을 짓는 거는 정말 고민에 고민의 연속입니다. 선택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고요.
2층을 나오면 바로 넓은 테라스랑 연결이 되고요. 절반은 인조잔디로 깔고 절반은 데크를 지금 시공하고 있습니다.
이 목재는 천연데크 방킬라이입니다. 2층 테라스에서 보면 바로 대나무 숲세권, 대나무 숲이 아주 잘 보여요. 데크 바닥을 아연 각관, 아연 파이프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천연데크 방킬라이를 깔아주고 있어요.
네, 천연데크 종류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멀바우 데크, 방킬라이, 큐링. 그냥 보면 저도 구별하기 힘듭니다. 다 비슷하게 생겼고요. 그 중에서 이 데크는 방킬라이입니다. 일반 방부목 데크 가격이 현재 8,000원 내외, 천연데크 방킬라이는 약 17,000원 내외로 가격이 2배 이상 비쌉니다. 방부목은 일반적으로 소프트우드이고요. 천연데크는 굉장히 단단한 하드우드이기 때문에 방부목보다 훨씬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연 각파이프에 데크를 깔 때는 윙 피스를 꼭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 보여드린 담양 전원주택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굉장히 부럽고 너무 이쁘네요. 오늘 보여드린 담양 전원주택 대지 면적이 약 200평, 실제 건축 면적은 1, 2층 합해서 약 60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방이 5개고요. 거실이 3개, 화장실 3개, 주방 1개. 네, 여러분들께서 제일 궁금해 하시는 비용, 가격은 얼마나 나왔을지. 네, 이분께서는 건축회사 대표님이십니다. 아예 전문가예요. 네, 그래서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는 부분은 다 직접 하셨고요. 일단 땅값 빼고 건축비만 약 5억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반인분들께서 이 정도 전원주택을 짓는다, 약 8억은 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